자, <clears throat> 고등수학 수학일 RPM 이백오십칠 번 해설하겠습니다. 자, 어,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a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c가 되는데 에이비씨에 대해서 어, 제곱의 합을 구해라 했습니다. 이제 삼 차식인데 어, 삼 차 완전 세제곱? 음. 그러니까 이 공식이 아니죠. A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이 아니란 말이죠. 음. 이 공식으로 풀 수 없는 세제곱은 어떻게 하냐? 보통 이제 삼 차 이상의 고차식의 인수분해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조립제법입니다. 네, 이 문제는 조립제법으로 풀립니다. 근데 조립제법 말고도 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어, 푸는 문제가 있고요. 또 뭐가 있죠? 뭐 대칭형, 대칭형의 인수분해, 계수가 대칭형으로 완전 똑같을 때 어, 써먹고요. 그래서 보통 이 정도에서 다 풀립니다. 근데 이 문제는 조립제법으로 풀리게 되죠. 자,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한번 해보면 보통 자, 이 상수항의 약수들 또는 자, 여기 앞에 계수가 이가 아닐 때는 그 약수들의 이를 나눈 거, 그래서 더하기 빼기 숫자들을 가지고 요 앞에 이제 조립제법을 합니다. 근데 이 문제는 이를 한번 먼저 해볼까요? 자, 이, 사, 삼, 육, 일, 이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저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이 또 이제 이엑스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일로 쓰면, 자, 여기는 이제 이 차니까 바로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, 이엑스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랑 비교를 했을 때, 자, x 플러스 a, 어, 이엑스 플러스 b, x 플러스 c 였으니까 a제곱은 사, b제곱은 일, c제곱은 일 해서 전부 다 합하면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.